요즘 전 세계 마트에서 벌어지는 이상한 현상. 진열된 지 몇 시간 만에 전량 품절. 해외 중고 사이트에선 세 배 가격에 거래. 심지어 어떤 나라에선 공항 면세점에서 이것만 따로 진열 중. 하지만 정작 이걸 만든 나라 사람들은 그게 왜 인기인지 잘 모릅니다. 도대체 이게 뭘까요? 지금부터 빠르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단서, 낯설지만 어딘가 익숙하다. 처음엔 아무도 몰랐습니다. 이게 그렇게까지 뜰 줄은요. 작은 봉지. 그냥 평범하게 생긴 포장. 어디서나 볼 수 있을 법한 사이즈와 디자인. 심지어 광고도 없고 에스엔에스 마케팅도 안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해외 커뮤니티에서 이것을 먹은 누군가의 글이 올라오고 댓글이 폭주하기 시작합니다. 이건 뭐야? 왜 이렇게 맛있지? 왜 이제야 먹어봤지? 전 세계에 집단 중독을 불러옵니다. 해당 제품이 진열된 마트 두 시간 만에 전량 품절. 해외 직구 사이트 품절 재입고 또 품절. 이 제품 하나에 붙은 웃돈 최대 세 배. 놀라운 건 정작 이걸 만든 종주국은 그 인기를 전혀 실감하지 못하고 있죠. 우리는 그냥 늘 만들던 걸 만들었을 뿐인데 왜 갑자기 이런 거죠? 정체 공개, 그리고 그것은 바로 K과자. 우리에겐 너무 익숙한 초코파이, 새우깡, 허니버터칩, 뿌셔뿌셔. 그리고 꼬깔콘의 세계가 아주 난리가 나버린 상황입니다. 외국인들은 그냥 간식이라 생각했던 이걸 먹고 문화 충격을 받았습니다. 실제로 미국 뉴욕의 H마트에선 초코파이 하루 오백 박스 완판. 대만에선 뿌셔뿌셔 수입 제한 걸리자 암시장 거래 시작. 베트남에선 새우깡이 국민 간식 등극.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에선 고래밥이 수출 한 달 만에 품절 사태. 유럽에선 K과자를 테마로 한 팝업 스토어 등장. 줄 한 시간 이상. 이건 단순 인기 이상, 거의 K과자 패닉 수준입니다. 도대체 전 세계가 열광하는 진짜 이유. 맛 하나로는 설명 안 됩니다. 외국인 반응을 들어보면 그들의 열광은 다층적입니다. 한 번 먹으면 끊을 수가 없죠. 이건 마약이다. 한 봉지 먹고 나면 다음 날 또 생각난다.
Let's try a bunch of snacks from South Korea. This is calling my name.
유럽 커뮤니티엔 초코파이 단종될까봐 다섯 박스 사놨다는 글도. K과자에는 그리고 무엇보다 감성 코드가 담겨있죠. 초코파이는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해외에서는 설명될 수 없는 정이라는 개념으로 감성을 자극하고 있고요. 새우깡은 이미 해산물 간식의 세계적 상징이 돼버렸죠. 뿌셔뿌셔는 먹는 방법이 독특한 스낵으로 틱톡 챌린지에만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K커처의 역할 또한 컸습니다.
K드라마에서 배우가 먹던 과자가 다음날 해외 품절되는 사태를 초래했고요. 인플루언서들이 한국 편의점 털기 콘텐츠를 엄청나게 생산하고 있죠. 그리고 무엇보다 최근에 생긴 엄청난 이슈, 블랙핑크 제니가 토크쇼에서 최애로 즐겨 먹는 과자를 소개했는데요. 그것은 바로 바나나킥. 소개되고 나서 농심의 시가총액이 하루 만에 이천오백억이 뛰었습니다. 어마어마하네요. 진짜로 얼마나 인기가 있냐고요? K과자 수출액 약 칠억 달러, 십 년 새 두 배 이상 증가한 수치죠. 전 세계 백여 개국에 수출 중이고요. 오리온, 농심, 롯데 등 한국 제과기업의 글로벌 매출이 이미 국내 매출을 추월했다는 사실. 그렇다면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수출되고 있는 K과자는 뭘까요? 오 위는 고래밥, 사 위는 허니버터칩, 삼 위는 마켓 오 리얼 브라우니, 이 위는 새우깡입니다. 일 위는 역시 예상대로 초코파이가 차지했습니다. 초코파이는 연간 삼억 개 이상 판매되고 있고요. 해외 판매 비율이 전체의 칠십 퍼센트, K과자의 비티에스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입니다. 어마어마하네요. 왜 이런 걸 우리는 모르고 있었을까요? 이러한 훌륭한 간식들이 우리에겐 너무 일상이진 않았을까요? 하지만 지금 이 일상적인 것이 전 세계인의 버킷리스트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K과자는 더 이상 그냥 과자가 아닙니다. 그건 한국의 맛, 한국의 감성, 한국의 문화를 담은 작은 패키지입니다. 이제는 그걸 전 세계가 즐기고 심지어 그 하나만을 위해 한국에 오는 사람들까지 생겼습니다. 편의점에서 과자 집을 때 이 작은 봉지가 전 세계를 흔들고 있다는 자랑스러운 사실 잊지 마세요. 이번 시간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따끈따끈하고 흥미로운 소식을 배달하는 현실적 국뽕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